어, 우리 부산 지역은 대한민국 제이의 도시이죠. 뭐 항도라는 말도 있는데요. 어, 지금 제이의 도시 부산은 어떤 현실일까요? 어, 지금 방송 매체에서 우리 부산을 다룰 때 제일 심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청년들의 이탈을 가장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 왜 청년들이 부산을 계속해서 떠날까? 그 중요한 이유가 일할 만한 일자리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백 대 기업 중에 부산을 토대로 하는 기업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리고 천 대 기업 중에는 스물세 곳이 이제 부산을 토대로 하는 기업으로 나오게 됩니다. 매우 적은 숫자이죠. 어, 기업들의 그, 어, 이 경제적 여건이 굉장히 위축되어 있고 자영업자들은 직격탄을 맞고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그래서 기업들은 떠나고 있는데 아파트는 지금 잔뜩 짓고 있는 그런 현실이죠. 또 저출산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을 빠르게 하고 있습니다. 보통 어떤 국가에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이십 퍼센트를 넘으면 우리가 초고령 사회라고 하는데, 지금 광역시 중에 부산만 유일하게 이십삼 퍼센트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산만 유일하게 지금 초고령 사회에 진입을 하고 있는 것이죠. 청소년들과 어린이들의 인구가 급격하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부산 지역의 초등학생의 작년 대비로 보니까 오천칠백여 명의 학생들이 줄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저 낙심하고 좌절하고 있기만 하면 되는 겁니까? 그저 주저앉아 있어야 됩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희망과 초대를 이야기합니다. 솔로몬 왕이 술람미 여인에게 자신의 초대에 응할 것을 호소하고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계절의 변화가 강조되어 있습니다. 겨울에서 봄으로 그렇게 계절이 바뀌고 있죠. 비가 많이 오는 우기에서 건조한 건기로 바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아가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이 지나고 이제 봄이 되었습니다. 꽃이 피고 새가 노래를 합니다. 비둘기의 소리가 들립니다. 포도나무와 무화과 나무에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봄은 사랑의 계절입니다. 이 봄의 모든 현상들이 사랑의 감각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후각과 청각과 시각과 미각을 통해서 사랑하는 연인들의 그 사랑의 감정을 북돋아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이 그 사랑의 기쁨을 노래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음성을 들려주시고 계실까요? 먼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솔로몬 왕은 술람미 여인과 사랑하는 사이였습니다. 솔로몬에게는 수많은 왕비와 후궁들이 있었지만은 솔로몬이 진심으로 사랑하는 여인은 이 술람미 여인 한 분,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아가서 육 장 팔 절부터 구 절 상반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왕비가 육십 명이요, 후궁이 팔십 명이요, 시녀가 무수하되 내 비둘기, 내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솔로몬이 사랑했던 여인 술람미 여인은 이 피부가 아주 까무잡잡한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포도원에 나가서 일을 했기 때문에 햇빛에 많이 노출을 하고 피부가 아주 거칠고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솔로몬 여, 이 술람미 여인은 이 집안도 별 볼 일 없는 아주 그런 서민 집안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 왕은 아무런 편견 없이 이 술람미 여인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나의 비둘기야. 오늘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불렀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나의 비둘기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남녀의 사랑을 뛰어넘는 그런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고 계십니다. 지극한 사랑으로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안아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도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나의 비둘기야라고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전에 반드시 점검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봉사하며 하나님께 일을 할 때도 내가 하나님께 사랑받고 있음을 확인해야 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하나님께서 사랑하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나를 너무나도 지극하게 사랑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고 이 하나님의 사랑을 붙잡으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음성은 일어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아가서 이 장 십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일어나서. 오늘 솔로몬은 술람미 여인에게 일어나라고 말합니다. 더 이상 지체하지 말고 일어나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솔로몬 왕이 이 술람미 여인과 함께 가고 싶은 그 마음이 잘 드러난 그런 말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일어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어나라는 건 무슨 뜻입니까? 잠에서 깨어나라는 겁니다. 마치 죽은 것과 같은 그런 상태에서 이제 다시 소생하고 다시 살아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칠 장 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여러분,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소생시키십니다. 하나님은 통회하는 자를 소생시키십니다. 오늘 해운대 성령 대집회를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소생시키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됩니다. 통회 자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우리를 세워 주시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좌절과 낙심에서 용기와 소망으로 우리를 일으켜 주십니다. 실패의 자리에서 다시 일어서게 우리를 해 주시는 것입니다. 일어나라 주의 백성이란 찬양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온 세상이 어둠 속에 헤매고 있지만 주가 너와 함께 계셔 회복을 명하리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방에서 나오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하는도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들에게 일어나라고 촉구하고 계십니다. 오늘 동광의 모든 성도들이 깨어나고 일어서라는 하나님의 음성에 온전히 응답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음성은 함께 가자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아가서 이 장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솔로몬 왕은 지금 혹독한 겨울을 보내고 술람미 여인과 함께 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고 집안도 내세울 것이 없는, 신분이 보잘것없는 이 술람미 여인은 아마 혹독한 겨울을 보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음고생이 굉장히 심했을 거예요. 내가 임금님을 사랑해도 되나? 나한테 너무 과분하고 내가 너무 무모한 일을 하고 있는 건 아닌가? 아마 주변 사람들이 이 술람미 여인을 만류하거나 아니면 괴롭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마음고생이 굉장히 심했을 거예요. 너무 신분 차이가 크니까. 그러나 이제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 왕이 봄을 맞이하고 있고 솔로몬 왕이 술람미 여인에게 함께 가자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도 우리들에게 함께 가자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와 함께 가자. 여러분, 우리가 함께 가야 될 대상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주님이십니다. 이 세상의 것들과 우리 함께 갈 수가 없어요. 이 우상과 맘몬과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가야 될 대상은 주님이십니다.
새 찬송가 삼백이십사 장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초대하실 때 우리는 어디든지 함께 가야 됩니다. 주님께서 함께 가자는 곳에 우리는 주님의 손을 붙잡고 함께 동행을 해야 되는 것이죠. 주님의 뒤를 따라서 주님의 길을 함께 걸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이번 해운대 성령 대집회 주님께서 우리에게 초대를 하고 있습니다. 나와 함께 가자. 여러분, 함께 가자는 주님의 음성에 반응하시고 응답하시는 우리 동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부산의 교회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우리가 좀 전에 부른 찬양 교회여 일어나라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보내시니 우리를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교회여 일어나라. 우린 세상의 빛, 하나님의 편지, 주의 교회를 통해 세상인 주를 보리라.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부산의 교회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부산의 성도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동강의 성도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구팔 해운대 성령 대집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집회를 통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나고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정말 우리 평생에 한 번 하나님의 그 능력의 손길을 맛볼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입니다. 여러분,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능력의 손길, 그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구팔 해운대 성령 대집회가 부산이 살아나고 부산의 교회들이 살아나고 동광교회가 살아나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바람이 해운대 백사장을 뒤덮게 하시고 잊을 수 없는 하나님의 강력한 손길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어나서 함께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